어머니 이거는 지금 무슨 김치죠?
이거 배추 김장김치.
네, 여보세요?
배추 김장속.
응, 응,
갓 청갓 넣네. 청갓.
어?
대파, 쪽파, 양파랑 무 갈았어요?
응, 다 갈았어.
아, 신랑이 대대기 예, 예,
그 뭐 들어갔어요? 갈을 때는 뭐뭐 넣어?
응?
알겠어요. 보내드릴게요, 밤에.
젓갈, 소금,
어, 새우젓,
아니야, 몰라요.
새우젓,
이
멸치액젓.
멸치액젓,
성함하고 주소하고도 좀
응,
굵은 소금.
보내주시겠어요?
그다음 뭐 풀 쓰셨어요?
어, 어, 풀 써서 넣고.
보리쌀로?
아니, 그냥,
네, 네, 월요일에 보내드릴게요.
그냥 쌀로?
응, 풀 써서 넣고.
쌀을 끓여요, 그냥 계속?
끓여서 믹서기도 한번 갈아서 넣어. 그냥 놓으면 밥알이 빨리 안 삭으니까.
그쵸, 밥알 있어서.
응.
음, 어느 정도 끓여요? 한 30분, 1시간?
아, 그냥 쌀알이 퍼질 정도로.
많이 안 끓여도 되죠?
응, 응, 죽 쓰듯이.
아, 퍼질 정도로만? 음, 그래도 쌀은 다 익어야 되죠?
찹쌀 풀, 그럼, 그럼, 죽 쓰는 것처럼.
다 익을 정도로만 끓여가지고, 음, 그걸 갈아서 양파도 갈고 무도 갈고,
응. 고기 동치미를,
단맛은 뭘로 내요, 그럼? 설탕 들어가요?
밑에 있는 두 개 다 동치미? 두 개 다, 다 덜으라고요?
아니, 어, 동치미를, 그거 동치미 들어갈 만한 통에다가 덜어.
응. 어, 이, 이게, 이게 동치미, 이건 김치고.
그 밑에 건 뭐야?
이건 이게 동치미고.
이거, 그건 배추김치지? 그건 아니야. 적게 담은 거.
이거는 아니고.
그건 익어서 먹어야 되니까.
응.
고.
이건 동치미고.
이거 김치 냉장고 채우고서 저쪽 냉장고다 놓으려고. 익은 거를 잘 안 먹으니까.
단맛은 뭘로 해요?
단맛은 휴가.
음, 설탕 물엿 일절 안 들어가네요, 여기는.
어, 안 들어가. 물엿 들어가면 이게 물이 생겨.
음, 네네.
응.
그리고
설탕이 들어가면 당분이 많아갖고,
오늘 강원도 스타일 김치예요.
응.
오늘 김장.
응. 그리고 젓갈도 많이 안 넣어. 서울식으로.
음,
딱 간만 맞추는 거야. 간만.
네,
이제 한번 간 좀 봐봐.
네. 싱거운데 저는?
싱거워?
네.
응. 조금 싱거워. 소금.
소금으로 더 들어가요, 그럼?
어, 소금.
네. 김장 속으로 깍두기 먼저.
응.
굵은 소금하고 슈가에다 절여놨던 무.
응.
그쵸?
응. 이렇게 이게 날거를 이렇게 잘 먹, 날거를 잘 먹더라고.
맛있겠다. 이 설렁탕집에 딱 그
음. 아무튼
석박지 느낌인데?
콩깍지 같아.
이게 그거, 그, 그거야.
모양만 석박지지 맛은 아니야.
응.
맛은 맛있어.
맛은 아니야?
<laughs> 석박지 막 사이다 넣고 설렁탕 넣고 해서 국물 짜박짜박하게 해서 하잖아요.
응, 응, 응.
아, 갓을 먹어서 그렇구나. 내가 지금 집어먹은 게 갓이라.
씁시름해?
아, 저 깍두기에 이렇게 갓이 같이 들어가야 맛있어. 저는 그 무 뒤에 있는 그 뭐라 그러죠? 무청? 그거 잘 넣어서 해요.
응.
깍두기 할 때.
어, 그거 넣으면 좋아.
네, 맛있어요.
완전 그거 놓으세요.
그걸 더 건져 먹어.
응.
무를 싫어해서.
내 무청은 널었어, 우거지 먹으려고 겨울에.
아,
집에다 해서 널었어.
맛있겠다. 그냥 아까 무만 먹어도 맛있던데 간이 딱 배서.
이제 간 봐봐.
음.
내가 봐야 간을 봐야지. 응.